믿음과 따름. 김칠수. 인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, 참 하나님으로 참된 인간으로 온 인류 구원하러 오셨는데, 신성의 사랑은 오직 믿음으로, 인성의 사랑은 오직 따름으로. 참 하나님의 무조건적 사랑, 십자가 대속과 부활을 믿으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된다. 주이심을 믿으면 멸망치 않고 아름다운 천국 영생을 누린다. 참 인간의 도리와 끈끈한 정, 온유하심과 겸손하심 배우며 우는 자와 울고 웃는 자와 웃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까지 가시는 그 배려와 사랑 누가 따를까?